안녕하십니까. 11일 목요일 희한수산 목포수협 판장 나왔습니다. 오늘 17척 접수됐네요. 이쪽에서 좀 경매가 시작을 했고요. 일자망은 없고 17척 안강망만 끝에까지 꽉 차 있습니다. 보면 이게 좀 꽤 큰 배예요. 저기서부터 보면 조기 없습니다. 조기 이만큼 있어요. 갈치가 많이 나왔고 조기는 많이 안 보이네요. 조기 가격이 며칠 새에 확 뛰었습니다. 이번 주 돼서. 찬바람 불면 고기가 좀 덜 나온다고 했었죠. 조기값이 확 뛰었습니다. 병어는 많이 나왔고 잡어 참돔, 저쪽에 참돔들, 여기는 또 죽상어를 많이 잡아왔어요. 상어, 눈볼대. 눈볼대는 서울분들, 부산분들이 좀 좋아하시죠? 지역마다 조금 거무튀튀해요. 수심이 얕고 여기가 뻘이 있어서 색깔이 일반 부산에서 나온 것들 불그스름하니 색깔이 이쁜데 그렇게 이쁘진 않습니다. 선도가 안 좋아서 그런 건 아니고 환경 차이입니다. 환경. 이쪽도 꽤 큰 배인데 오른편 보시면 전부 다 갈치. 얘는 백조기.
조기는 이만큼 잡아왔어요. 양이 예전만 못합니다. 네, 씨알이 많이 커졌더라고요. 속씨알도 커지고. 참돔 이렇게 10개 담은 거, 8개 담은 거, 6개, 4개, 2개 담는 양이 마리수가 적을수록 씨알이 크겠죠? 이 상자는 규격화 되어 있습니다. 항상. 갑오징어, 꽃게, 민어, 통치. 얘도 지금 많이 담아져 있잖아요. 얘는 15마리, 6마리. 이렇게 항상 상자 사이즈의 고기 비율을 보시면 고기 씨알을 보기가 좀 편해요. 밴댕이, 송어, 홍어 조금 나오고 갑오징어가 배마다 조금씩 나옵니다. 3단, 세 줄로 담아서 3단. 자랭이 막 담은 것들, 간재미. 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 맛있어요. 간재미도. 손이 부지런하면 맛있는 음식도 해 드실 수 있고 돈도 벌고. 항상 우리가 보면 그렇잖아요. 요즘 인건비 많이 올랐다고 막 그러는데 어차피 사람이 손이 가면 그것이 생선이 아니라 뭐 어떤 것도 단가가 올라갑니다. 손질이 들어가고 가공이 되면 1차 가공, 2차 가공 되면 어떤 것이든지요. 갈치들 입에도 와, 상어 밭입니다. 이게 지금 상어 밭. 이거 경매 나가려면 시간이 좀 걸리겠는데요. 올 봄에도 이 전체가 막 이걸로 깔린 적이 있어가지고 소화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. 이건 뭐 가정집에 쓰셔봐야 한 마리씩이나 쓰시지 여러 마리를 쓰는 게 아니니까. 어휴, 입에도 갑오징어, 남악스, 장어, 게장어, 붕장어. 대하가 선도가 썩 좋진 않습니다. 대하 이거 저거 많이 나왔네요. 입에도 아기가 겨울철에는 단가가 조금 있습니다. 홍어, 둔태기, 통치, 작은 사이즈들 통치 저런 것도 있고, 덕자하고 병어를 중국 수출을 좀 많이 합니다. 수출을 많이 한 날은 가격이 조금 움직이고, 수출이 안 가는 날은 가격대가 조금 안정이 됩니다. 병어하고 덕자를 취급을 많이 하거든요, 저희가. 그때까지도 조기는 많이 없고 갈치가 많아요.
다 갈치, 저 끝에까지 갈치입니다. 왼편도 갈치고 저 끝에 배가 조기를 조금 잡았네요. 안강망배는 몇미 몇미로 안 가고 수북히 막 쌓여 있어요. 막 담은 거 있고 막 담은 발아조기 작지요. 딱 보시면 그냥 지져먹기 좋고 가격도 저렴합니다. 실석은 좀 귀한 귀한 고기가 됐어요. 이번 주에 시세가 좀 나옵니다. 아니, 나오면 조금 안정될지 모르겠습니다. 다음 물때를 봐야 될 것 같아요. 갈치들 이 정도도 드실만 합니다. 뭐 손가락 3개 정도면. 마리갈치는 이렇게 대갈치 위에 것들 위에만 이렇게 커요. 네 마리, 5마리만. 그 밑에는 그 밑에까지 똑같으면 이제 막 60만원대 넘어가고, 속은 사먹는 사람도 부담이고 파는 사람도 부담이고, 오히려 속이 어느 정도 작아서 시장가가 안정이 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은 더 나을 것 같습니다. 판장 스케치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십시오.